이천이십삼 년 준공 예정인 대전 유성복합터미널 터입니다. 예정대로라면 한창 공사가 진행돼야 하지만 아무런 움직임이 없습니다. 지난해 구월 사업 시행자인 케이피아이에이치 측이 터미널 부지 매매 계약을 체결한 뒤 아직 사업자금 육천백억 원을 마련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결국 십 년째 제자리 걸음을 걷고 있는 셈인데 또다시 무산 위기를 맞았습니다. 대전도시공사는 시행사가 지난 십 일까지 사업자금을 대출받지 못함에 따라 오늘 자정까지 기한을 연장했는데 이것마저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선 용지 매매 계약을 해지하기로 했습니다.
그때까지 피에프 대출이 정상화되지 않으면 이십구 일 중으로 저희가 그 토지 매매 대금 오백구십사억 원 받은 거 저 케이비증권 측에 돌려주고 토지 매매 계약을 해지할 방침입니다.
음. 예.
지난 이천십 년 이후 세 차례 실패한 민간 사업이 또 좌초하면 해당 사업은 대전시가 직접 주도하는 공영개발로 선회할 가능성이 큽니다. 하지만 대전시 역시 개발 비용 부담이 큰 데다 사업계약 자체 문제가 걸려 있어 유성복합터미널 사업이 또 표류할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. KBS뉴스 송민석입니다.